아, 근데 이상하다. 뭐지? 일단 뭐 좀 봐야겠다. 둘러보자. 근데, 응? 뭐야? 아니, 내가 백신을 만들어 놓기 성공했는데 왜 코로나가 생기는 거지? 잠깐만, 이거 이상한데? 잠깐만, 가야겠다. 잠깐만. 아니, 그렇다면, 아니, 근데 주민들은 살아남긴 했는데도 뭔가 이상한데? 미스테리를 한번 확인해봐야겠구만. 자, 보자. 마우스 잡고, 자, 보자. 띡, 띡띡. 자, 띡띡. 어? 뭐야? 어? 아, 일단은, 뭐야, 이게 끝이야? 아이, 뭐야. 아이, 코로나가 아직 생기지 않았다는 그 뉴스가 안 떴네? 아, 뭐야. 뭔가 이상한데? 아, 이거 일단 뭔가 이상하네. 자, 일단은, 그렇다면은 추리를 좀 해야겠구만. 자, 생각을 해보자. 뭔가 좀 답이 있을지는 몰라. 자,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어? 잠깐. 뭔가 빠진, 이거 미스테리를 확인해보자. 뭔가 이상하네? 일단 이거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아까 여기 놓고, 여기에도 있을지도 몰라. 여기에도 없네.
잠깐만. 보자. 용암 밑에는, 자, 아우, 어우, 씨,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여기에도 없고, 여기에도 없으면, 두드려봐야 알 수 있겠는데. 두드려보자. 뭐야? 어? 뭐야? 여기 이거, 아, 뭐야? 여기야? 어? 코로나 칩? 이게 뭐야? 역시 이거 누군가가 계획이 있던 거야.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 봐야겠다. 여기겠지. 어우야, 잠깐만. 보자. 아이, 아이, 아이. 보자. 아이, 아이, 나도 좀 보자. 보자. 칩이라. 컴퓨터 칩을 이용하는 것 같아. 일단은 잼민 코난에게 물어봐야겠구만. 자, 가자. 뭐야, 잼민이가 없네. 그 다음에는 여기서 직접 찾을 수밖에. 따다다다다다다다. 이걸 한번 관련해보자. 칩을 꽂으라고? 오케이, 칩. 좋았어. 칩 꽂고, 자, 하면은, 어? 뭐야? 아이, 뭐야, 별거 아닌데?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게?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보자. 아니, 뭔가 붙어져 있는 것 같은데? 이상하네. 뭔가 이상한데? 아닌가? 뭔가 느낌이 이상하네. 모르겠다. 한번 확인해 봐야지. 그냥 이거는 나중에 생각하자. 에이, 몰라.